그 이 오기 전에 빨리. 못 참겠어. 너무 좋아. 많이 참았어? 왜 이렇게 잘해 깨물지 말고 부드럽게 해줘.
형수님, 저도 너무 좋아요.
내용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황병철이에요. 55살이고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겪었던 끔찍한 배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날은 추석 당일이었어요. 시댁 마당은 온 가족이 모여 분주했죠. 저는 전을 부치고 계시던 어머니 심부름을 받아 안방으로 향했어요. 뭔가 필요한 물건을 가져오라고 하셨거든요. 안방문에 다가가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속삭이는 목소리와 뭔가 숨 막히는 분위기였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문틈 사이로 들여다봤어요. 그 순간 제가 본 장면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제 아내 미숙이와 제 동생 병수가 서로를 격렬하게 껴안고 있었어요. 미숙이는 25년 결혼 생활 동안 저에게 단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열정적인 모습이었어요. 그녀의 얼굴은 완전히 달아올라 있었고 숨을 헐떡이며 병수의 목을 핥고 있었어요.
그 이 오기 전에 빨리. 못 참겠어. 너무 좋아.
제 아내의 입에서 나온 그 말에 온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저와는 몇 달째 잠자리도 피하던 그녀가 제 동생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여자가 되어 있었어요. 미숙이의 손은 병수의 벨트를 더듬고 있었고 병수는 그녀의 블라우스 단추를 풀어헤치며 목과 어깨를 탐욕스럽게 애무하고 있었어요.
많이 참았어? 왜 이렇게 잘해 깨물지 말고 부드럽게 해줘.
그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런 관계였는지, 얼마나 자주 만났는지가 한순간에 느껴졌어요. 너무나 자연스럽고 익숙한 몸짓들이었거든요.
형수, 형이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정말 위험해요. 하지만 못 참겠어요.
저는 손에 들고 있던 쟁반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25년 결혼 생활 동안 저와는 차가웠던 아내가 제 친동생과는 이렇게 불타오르고 있었다니요. 더 충격적인 건 이들이 얼마나 담대했느냐는 거예요. 온 가족이 모인 명절날 바로 옆방에서 이런 짓을 하다니요. 그때 깨달았어요.
미숙이가 그동안 왜 그렇게 시댁 오기를 좋아했는지, 왜 병수가 올 때마다 화장을 더 진하게 했는지, 왜 둘이 함께 있을 때 묘한 긴장감이 흘렀는지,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어요. 오히려 차갑게 웃으며 조용히 문을 닫고 돌아섰어요. 25년 결혼 생활, 그리고 평생을 함께한 친동생. 이 두 사람이 저 뒤에서 이런 짓을 하고 있었다니요. 거실로 돌아가면서 저는 결심했어요. 이 지옥을 반드시 되갚겠다고요. 하지만 감정적으로 폭발하지 않고 치밀하게 계획해서 완벽한 복수를 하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사실 생각해보니 신호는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저는 55살 아파트 경비원이고 제 아내 미숙이는 52살로 시청 청소 용역일을 해요. 겉보기에는 평범한 부부였지만 돌이켜보면 이상한 점들이 너무 많았어요. 결혼 3년 차부터 미숙이는 친정에 잘 가지 않으려 했어요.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로는 아예 발길을 끊었죠. 대신 명절 때마다 유난히 시댁만 고집했어요. 처음에는 효심이라고 생각했어요.
여보, 시댁이 더 중요하잖아요. 친정은 이제 별로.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아니었어요. 제 동생 병수를 만나기 위해서였던 거죠. 특히 병수가 집에 찾아올 때면 미숙이의 모든 게 달라졌어요. 평소에는 화장도 대충 하고 집에서 편한 옷만 입던 그녀가 병수가 온다는 소식만 들으면 갑자기 바빠졌어요. 샤워를 하고 예쁜 옷으로 갈아입고 향수까지 뿌렸어요.
형수, 오늘 뭔가 달라 보이시네요. 예뻐지셨어요.
그럴 때마다 미숙이는 얼굴을 붉히며 웃었어요. 저는 단순히 시동생이 형수에게 하는 인사치레라고 생각했어요. 얼마나 바보 같았던지. 더 기가 막힌 건 병수가 올 때마다 미숙이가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평소 저에게는 대충 반찬 몇 개로 때우던 그녀가 병수에게는 갈비찜, 불고기, 각종 나물까지 정성껏 차려냈어요. 저녁 식사 중에도 이상했어요. 미숙이와 병수가 서로 눈을 마주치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는 걸 자주 봤어요.
병수가 반찬을 집을 때 미숙이가 갑자기 손을 내밀어서 잠깐 스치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둘 다 어색하게 웃었어요.
형수, 요리 정말 맛있어요. 집에서 이런 음식 먹어본 지가 언제인지.
밤늦게까지 거실에서 셋이 앉아 있을 때도 묘했어요. 저는 TV를 보는데 미숙이와 병수는 계속 서로를 의식하는 게 느껴졌어요. 병수가 화장실에 가면 미숙이도 곧 따라서 일어났고 복도에서 뭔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기도 했어요. 25년 결혼 생활 동안 저는 이런 신호들을 모두 놓쳤어요. 아니, 놓친 게 아니라 믿고 싶지 않아서 외면했던 것 같아요. 내 아내와 내 친동생이 설마 그런 관계일 리 없다고 제 자신을 속였던 거죠. 하지만 그날 안방에서 본 장면으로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지난 수년간의 모든 의심들이 사실이었다는 걸 깨달았을 때의 배신감은 정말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그날 추석이 끝나고 집에 돌아온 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겉으로는 아무 일 없다는 듯 평소처럼 행동했어요. 미숙이에게도 병수에게도 전혀 티를 내지 않았어요.
여보, 오늘 추석 어땠어요? 좀 피곤해 보이는데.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할 뿐이야. 하지만 속으로는 완벽한 복수를 계획하고 있었어요. 감정적으로 폭발해서 난리를 치는 건 바보들이나 하는 짓이거든요. 저는 이 두 배신자들이 완전히 무너질 때까지 철저하게 준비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우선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경비원 일을 하다 보니 CCTV 시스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요. 집안 곳곳에 작은 카메라들을 설치했어요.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까지. 미숙이 몰래 설치하는 건 쉬웠어요. 며칠 후부터 충격적인 장면들이 녹화되기 시작했어요. 제가 새벽 근무를 나간 사이 병수가 우리 집에 와서 미숙이와 정말 상상도 못할 일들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평생 정성껏 꾸린 우리 집에서 제가 25년간 아껴온 침대에서 그런 짓을 하다니요. 카메라에 잡힌 그들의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미숙이는 저와 함께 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여자였어요. 그녀가 병수에게 보여주는 표정과 몸짓은 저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것들이었어요. 휴대폰 기록도 확인했어요. 미숙이 휴대폰 비밀번호를 알아낸 후 병수와 주고받은 메시지들을 모두 캡처했어요. 그 내용들은 정말 입에 담기도 싫을 정도였어요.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얼마나 자주 만났는지, 앞으로의 계획까지 모든 게 적혀 있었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메시지는 이거였어요. 형이 야간 근무 들어갈 때마다 우리 시간이야. 25년 동안 참고 살았는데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이런 내용이었어요. 통화 내역과 위치 기록도 확보했어요. 둘이 모텔에서 만난 날짜와 시간, 장소까지 모든 게 다 나와 있었어요. 제가 밤새 아파트를 지키며 성실히 일하고 있을 때 이 두 사람은 모텔에서 즐기고 있었던 거죠. 증거를 모으면서 가장 힘들었던 건 평소처럼 행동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미숙이가 여보 사랑해요 라고 말할 때마다 토할 것 같았지만 저는 웃으며 나도 사랑해 라고 대답해야 했어요. 병수가 집에 와서 형수님이 해주신 음식 정말 맛있어요 라고 할 때도 속으로는 죽이고 싶었지만 그래 많이 먹어 라고 말해야 했어요. 3개월 동안 이런 식으로 증거를 모았어요. 동영상 파일만 수십 개, 사진과 메시지 캡처만 수백 장이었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이혼 소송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복수의 날을 정했어요. 설날이었어요. 온 가족이 모이는 자리에서 이 두 배신자의 진면목을 모두에게 공개하기로 결심했어요. 설날 저녁이 되었어요. 온 가족이 시댁 거실에 모였어요. 어머니, 아버지, 큰형 내외 조카들까지 총 15명 정도였어요. 저는 미리 준비한 노트북과 프로젝터를 가져왔어요. 가족들이 모두 모인 김에 특별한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가족들은 신기해했어요.
평소 말수 적고 조용했던 제가 이런 제안을 하는 게 의외였거든요. 미숙이와 병수의 표정을 유심히 봤는데 별다른 의심은 없어 보였어요.
병철아, 무슨 영상인데?
우리 가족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이에요. 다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저는 침착하게 프로젝터를 설치하고 노트북을 연결했어요. 가족들은 모두 기대에 찬 표정으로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미숙이는 제 옆에 앉아서 제 팔을 살짝 잡으며 웃고 있었어요. 병수는 맨 뒤쪽에 앉아 있었고요. 영상이 시작됐어요. 처음에는 정말로 가족들의 일상 사진과 따뜻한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명절 사진들, 가족 여행 사진들, 모든 가족들이 미소를 지으며 화면을 보고 있었어요.
이야, 사진 좋네. 옛날 생각난다.
작년 추석 때 찍은 거예요. 하지만 5분쯤 지나자 화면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우리 집 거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그 다음 장면에서 미숙이와 병수가 소파에서 격렬하게 키스하는 모습이 선명하게 나타났어요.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가족들이 무슨 일인지 몰라서 당황하고 있었어요. 미숙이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병수는 벌떡 일어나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리모컨을 꽉 쥐고 있었어요. 영상은 계속 재생됐어요. 더욱 충격적인 장면들이 이어졌어요. 제가 야간 근무를 나간 사이 우리 집 침실에서 벌어진 일들, 25년 결혼 생활 동안 미숙이가 저에게 보여준 적 없는 모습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어요.
이게 뭐야?
어머니는 손으로 입을 막으시며 충격받아 하셨어요. 큰형과 큰형수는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고 조카들은 당황해서 서로를 바라보고만 있었어요. 영상 속에서 미숙이가 병수에게 하는 말들이 고스란히 들렸어요. 당신 형보다 훨씬 좋아. 25년 동안 이런 기분 한 번도 못 느껴봤어. 이런 내용들이요.
미숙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보, 그만. 제발 그만해줘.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어요. 3개월 동안 모은 증거들이 계속 재생됐어요. 문자 메시지 내용들, 모텔 출입 기록들, 통화 녹음까지 모든 것이 낱낱이 공개됐어요. 마침내 저는 리모컨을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어요. 25년 동안 저를 속이며 제 친동생과 이런 관계를 유지해온 이 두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 더 이상 제 아내도 제 동생도 아닙니다. 그 순간 거실은 완전한 침묵에 빠졌어요. 그날 저녁 이후 모든 게 바뀌었어요. 미숙이는 그 자리에서 어머니에게 무릎을 꿇고 빌었지만 소용없었어요. 어머니는 25년 동안 우리 집 며느리인 척하면서 이런 짓을 했다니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라고 하셨어요. 아버지는 더 격분하셨어요. 평생 조용하신 분이셨는데 그날은 정말 화를 내셨어요.
병수야, 내가 어떻게 형수와? 너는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다.
병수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떨기만 했어요. 평소 형인 저 앞에서도 당당했던 그가 완전히 쪼그라들어 있었어요. 가족들 앞에서 자신의 추악한 모습이 다 드러나니까 변명할 말도 없었던 거죠. 그 후 며칠 동안 미숙이는 집에서 짐을 쌌어요. 저는 이미 이혼 서류를 준비해뒀고 변호사도 선임해뒀어요. 3개월 동안 모은 증거들 덕분에 이혼 소송에서 완전히 유리한 입장이었어요.
여보, 정말 미안해요. 한 번만 용서해줘요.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차갑게 대답했어요. 25년 동안 나를 바보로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늦었어. 위자료와 재산분할에서도 저는 거의 모든 걸 가져올 수 있었어요. 증거가 너무 명확했거든요. 미숙이는 결국 빈손으로 집을 나가야 했어요. 병수는 더 비참했어요.
온 동네에 소문이 퍼져서 쓰레기 수거 일도 잃었어요. 사람들이 형수와 바람난 놈이라고 손가락질하니까 어디서도 일을 구할 수 없었어요. 결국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갔다고 들었어요. 가장 쾌감을 느꼈던 순간은 미숙이가 마지막으로 집을 나가던 날이었어요. 25년 동안 함께 모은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나가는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 속이 시원했어요. 이제 후회해도 늦어. 평생 이 대가를 치르며 살아. 그 말을 들은 미숙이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어요. 25년 전 순수했던 신부의 모습은 더 이상 어디에도 없었어요. 몇 달 후 병수가 어머니에게 용서를 빌러왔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만나주지도 않으셨어요. 그런 자식은 없다고 하시며 아예 연락을 끊어버리셨어요. 미숙이는 친정 조카 집에 얹혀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50대 중반 나이에 갈 곳도 없고 할 일도 없어서 정말 비참하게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혼자지만 정말 편해요. 25년 동안 저를 속이고 배신했던 그 두 사람이 없으니까 마음이 정말 가벼워졌어요. 새벽 근무를 나갈 때도 더 이상 혹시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경비실에 앉아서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생각해요. 제가 한 일이 복수였는지 정의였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배신자들은 반드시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거예요. 55살에 새로운 시작이라니 늦었지만 이제라도 진짜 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로부터 1년이 지났어요. 저는 여전히 같은 아파트에서 경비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하지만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졌어요. 입주민들 사이에서 제 이야기는 어느 정도 알려져 있어요. 처음에는 좀 부담스러웠지만 오히려 저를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남자 입주민들은 정말 속 시원하게 복수하셨네요 라고 말씀해 주시기도 해요.
몇 달 전에는 재미있는 일도 있었어요. 미숙이가 갑자기 저에게 연락을 했어요. 친정 조카 집에서 눈치 보며 살기가 힘들다면서 다시 돌아올 수 없냐고 하더라고요.
여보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 기회를 주면 안 될까요? 혼자 사는 것도 힘들잖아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미숙 씨, 이제 남남이에요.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 그 전화를 끊고 나서 정말 속이 시원했어요. 예전 같았으면 불쌍해서 다시 받아줬을지도 모르겠지만 이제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요. 병수에 대한 소식도 가끔 들려와요. 다른 지역에서 일용직으로 겨우겨우 살고 있다고 해요. 여전히 독신이고 아무도 그런 남자와는 사귀려고 하지 않는다더라고요. 당연한 일이죠. 가장 기분 좋은 건 어머니께서 저를 더 아껴주신다는 거예요. 병철이가 제일 속 깊고 믿음직하다고 하시면서 집에 올 때마다 맛있는 음식을 많이 해주세요.
우리 병철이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엄마가 미안하다.
어머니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제대로 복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가족들 사이에서도 저는 더 이상 바보가 아니라 지혜롭고 유연하게 상황을 처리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요즘은 새로운 만남에 대한 생각도 해봐요. 55살이라는 나이가 늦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제야 진짜 저를 사랑해줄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경비실에서 밤을 지새우며 생각해봐요. 25년 동안 저를 속이고 배신했던 그 두 사람 때문에 제 인생이 망가질 뻔했지만 결국은 제가 승리했어요. 그들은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평생 후회하며 살아갈 테고 저는 당당하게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고 있어요. 가끔 너무 잔인하게 복수한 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그들이 저에게 한 일을 생각하면 이 정도는 당연한 대가라고 생각해요. 25년간의 배신을 한 번의 폭로로 끝낸 거니까 오히려 관대했다고 볼 수도 있죠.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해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밤에 잠들 때도 마음이 편해요. 더 이상 의심하고 감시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55살 황병철의 새로운 인생이 이제 시작됐어요. 배신자들에게 완벽한 복수를 한 남자의 당당한 새 출발 말이에요.